안녕하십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눈이 아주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제가 저 미제합판을 구하느라고 저 파주를 갔다가 저 우리 선배님하고 파주를 갔다가 인천에서 다시 와갖고 인천에서 술을 한 잔 먹었는데, 아 이제 둘이 이제 술이 좀 맛이 갔어요. 갖고 좀 이제 베트남 저 생각도 나고 해갖고 우리 선배님이 그러는 거예요. 저 동암역, 인천 동암역에 가면은 북광장에 가면은 거기 뭐 베트남 저 식당들이 많고 하대요. 그래갖고 이제 베트남 사람들하고 이제 저 음식 먹고 술 먹으면서 같이 농담도 좀 하려고 갔었는데, 아니 베트남 뭐 카페 다방 이렇게 해갖고 올라갔더니 베트남 아가씨는 하나도 없고 중국 아가씨, 조선족 아가씨들만 있더라고요. 근데 맥주 한 병에 이옵들이 한 병에 오천 원을 받는데 뭐 세 명, 네 명이서 한 잔, 큰 잔, 그 뭐 머그잔에다가 한 잔 따르니까 한, 한 병이 그냥 다 날라가더라고요. 근데 네 명, 다섯 명이 와갖고 따니까 그냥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한 잔 먹으니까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잔이면 그냥 오만 원이 나가. 그래갖고 한 오 분, 십 분 만에 칠만 오천 원인가 내고 나왔어요. 맥주를. 근데 스톱을 시켰어야 되는데, 야, 정신이 없어갖고 그냥 했는데 돈 벌기 쉽더라고요. 그래갖고 거기서 먹고서 계산서 딱 그랬더니 여자애들이 다 앉아있다가 다 나가는 거야. 그냥 이제 일반 음식점으로 등록해갖고 카페 뭐 다방 비슷하게 해갖고 맥주도 팔고 뭐 커피도 팔고 그러는데 한 잔 한 잔씩 얻어 먹으면서 이제 그걸로다가 돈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손님들한테. 나도 한 잔 마셔도 돼요 이러면서. 그러니까 중국 아가씨들인데, 어우, 중국 사람들은 확실히 빡이 세더라고. 뭐 베트남 아가씨들처럼 농담 받아주는 것도 없고 뭐 하여튼 그래갖고 거기서 그냥 계산을 한다고 딱 계산서 달라고 그랬더니 술병도 지네들 술 따라 놓고 먹지도 않고 딴 데로 가갖고 오지도 않더라고요. 그러니 뭐 더 시킬 마음이 생기나. 계산한다고 그러니까 옆에 앉아갖고 아야 오빠 조금 더 맞고 가요 이러면은 먹고 갈 텐데 그냥 다 없어졌어요. 그래갖고 계산, 거기서 그냥 우리 선배랑 얘기하고 술 먹고 나와갖고 맞은편에 딱 보니까 또 베트남 또 커피숍이 또 있는 거예요. 거기로 갔어. 그랬더니 옛날에 그 우리 선배가 알던 여자애가 거기서, 우리 선배가 저, 저 인천 석바위에서 베트남 노래방을 했었거든요. 거기서 일하던 여자애가 거기 아직도 있는 거예요. 한 십오 년 전에 일하던 여자애가. 아휴. 그러더니 한 아가씨는 머리가 막 다 빠지고 몸매는 좋고 얼굴도 이쁜데 다 빠지고 얼굴이 악만 남았더라고요. 몸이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몸이 아픈데 손님은 없고 나와서 돈은 벌어야 되고 그러면서 맥주를 그냥 막, 막 갖고 오는 거예요. 갖고 다섯 병에다 안주 하나, 맥주 조그만 거 다섯 병에다가 안주 하나인데 그게 오만 원이에요.
그러더니 맥주 다섯 병 더, 더 갖고 온다고 그러길래 내가 화장실 간 사이에 우리 선배만 있는데 선배가 또 그냥 또 다 받아준 거예요. 그래갖고 막 열 병 막 스무 병 갖고 오려고 그러는 거 내가 딱 보고 야 그만! 그만해! 그래갖고 한 삼십 분 만에 칠만 오천 원을 계산하고 나왔어요. 아이고 뭐 여자 만지고 그러는데도 아니지만은 만져도 되, 되는 것도 아니지만은 참 돈 벌기 쉽더라고. 그러니까 베트남 애들이 환장을 하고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 카페를 차리고. 그리고 혼자서들 그렇게 많이 오더라고. 저 외롭고 쓸쓸한 아저씨들이 혼자서 거길 많이 놀러 와요. 그러니까 혼자서 오면 잘못하다가는 빨개 벗고 가는 거예요. 팬티, 팬티 바람에 나가는 거예요. 그냥 방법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여자애들이 딱 그만 거기서도 스톱 시키니까 나를 째려보는 거예요. 우리 선배는 맛이 갔는데 그것도 돈도 내가 내는 건데 당연히 내가 스톱을 시키는 거지. 어휴, 그러더니 그냥 더 먹고 가라고 그러는데 중국 애들하고는 또 틀려요. 베트남 애들은 아, 갈 때까지 오빠 조금 더 먹고 가요. 팔아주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우리도 다 망했는데 그야말로 남 사정 봐주고 해주, 해다가는 뭐 어떻게 하느냐고. 뭐 술값이 장난이냐고. 맥주 한, 한 잔 따르면 오천 원인 거예요. 그냥. 아예 나이트 가서 부킹을 하는 게 낫지. 아, 웨이터 팁 주면서. 아, 하여튼간 그렇게 해갖고 술을 이빠이 먹고 우리 선배님이랑 같이 또 막잔, 막잔에 또 한 잔 또 뭐, 뭐 투달인가 뭐 그런 데 갖고 한 잔 먹고 그 형님네 집에 왔는데 그 형님네 집도 난리가 아닌 거예요, 지금. 집이 십억짜리 집인데 육억인가를 대, 나눠서 대출받고, 아니, 오억인가 육억인가를 대출받고 집이 사억에 낙찰이 돼서 그 돈을 못 갚아갖고 경매 들어갔는데 사억에 낙찰돼갖고 집이 팔렸어요. 그래갖고 지금 한 달 안에 빼줘야 되는 형국이라고 그 집에서 자고 나왔습니다. 아유 참 다들 왜 이렇게 나도 힘들고 다 힘들고 다 힘든 사람들밖에 없는지. 그리고 아직 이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은 게 아직 시작도 본격적인 건 시작도 안 했다는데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까지도 안 좋대요. 큰일입니다. 뭐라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나가는 돈만 있고 들어오는 돈은 없으니 큰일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힘내라고 하는데 저도 이런 말하기 쓸쓸하고 쓸, 진짜 하기, 하고 싶지 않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힘내라는 수밖에. 충성 필송!